네, 오늘의 제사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과 동시에 매서운 공격을 펼쳐보는 두 마리의 싸움소들. 자, 선제 공격 펼치는 청소탱크. 역시 이 갑종 체급, 가장 무거운 헤비급 체급이니만큼 묵직묵직한 큰 한방이 있습니다. 자, 앞으로 밀고 들어가려는 홍소의 북두. 자, 밀리지 않고 있는 청소탱크입니다. 자, 청소의 탱크 이름만큼이나 상당히 근력이 좋은 싸움소죠. 홍소 북두 상당히 좋은 뿔을 가지고 있는 싸움소입니다. 자, 머리치기 홍소 북두 기선제압을 위해서 공격을 펼쳐봤습니다. 자, 올해 아홉 살 배기의 싸움소, 경기 경험 역시 스물세 번의 경기 경험을 가지고 있는 싸움소입니다. 여기에 밀리지 않고 잘 막아내고 있는 청소의 탱크. 최근에 굉장히 좋은 경기 성적을 가지고 이번 오늘 경기 출전을 했죠. 자, 기세 좋게 뿔걸이로 기선제압에 나서봅니다. 네! 하하, 이게 웬일입니까? 자, 정말 기세 좋게 공격을 펼치던 홍소 북두, 청소 탱크의 기세에 한 방에 눌리고 말았습니다. 제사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정확한 경기 결과는 양쪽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